네, 하버드대 램지어 교수가 위안부는 매춘부였다는 논문을 출간하기로 해 우리 사회가 공분하고 있습니다. 성북구에선 이를 규탄하는 피켓팅 시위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에 박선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성북구 한성대 입구역 분수마루 광장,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와 학생들이 피켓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미 하버드대 로스쿨 램지어 교수의 망언 때문.
See the issue of Japan's past sexual slavery. Also been interested in the financial nature of Japanese backing, described the plight of so-called comfort women as a terrible and egregious expansion like that.
램지어 교수는 최근 자신의 논문에서 위안부는 매춘부였고 위안부 책임은 일본 정부가 아닌 모집 업자에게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사회가 공분 중인 가운데 시민사회단체는 한국에 특파원을 둔 이백 개 해외 언론사에 역사적 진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Or garrisons during the Second Sino-Japanese War and Asia-Pacific War in order to resolve sexual desire of Japanese military, prevent sexually transmitted diseases, maintain security, and prevent rapes on locals.
베를린시 평화의 소녀상 철거 논란 당시 독일 당국에 소녀상 존치를 희망한다는 내용의 손편지를 전달했던 성북구 계성고등학교 학생들. 이번 피켓팅 시위에도 동참했습니다.
어, 우리나라 위안부가 그런 대우를 받고 있다는 게 굉장히 화가 나기도 했고 좋은 방향으로 틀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그걸 편지를 쓰게 된 것 같습니다.
성북구는 현재 다수의 해외 언론사가 램지어 교수의 주장에 문제가 있음을 인지하기 시작했다며 시민단체와 연대해 지속적으로 역사적 진실을 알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하버드 램지어 교수가 우리 위안부를 매춘부라는 망언의 이런 논문을 게재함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 있는 우리 청소년 학생들에게 이걸 알리고 역사를 올바로 잡자.
한편 이날 피켓 시위 소식은 미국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등 미주와 유럽의 대표적 언론사 스무 곳에 전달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